위대한 철학자 르네 데카르트의 가르침에 영감을 받은 이 명상 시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잠시 시간을 내서 눈을 감고 시작합시다.
나는 생각한다. 그러므로 나는 존재한다.
데카르트의 이 강력한 인용구에 초점을 맞추어 시작해 봅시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여러분의 숨결이 여러분의 몸 안과 밖으로 움직이는 감각을 느껴보세요. 당신이 이렇게 하면서 당신의 주변을 생각하고 인식하는 바로 그 능력이 당신의 존재를 확인하는 것이라는 것을 깨달으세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존재하고 그것이 중요한 전부입니다.
각 어려움을 가능한 한 많은 부분으로 나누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 필요한 부분으로 나누십시오.
여러분이 계속해서 깊은 숨을 쉬면서 여러분이 인생에서 직면할 수 있는 도전이나 어려움에 대해 생각해 보세요. 그들에게 압도당하는 것을 느끼는 대신에 그것들을 더 작고 더 다루기 쉬운 부분으로 분해하도록 노력하세요. 이렇게 하면 문제의 각 부분을 한 번에 하나씩 맡아 각 부분에 대한 해결책을 찾을 수 있으며 전체에 대한 해결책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완벽한 사람처럼 완벽한 숫자는 매우 드물다.
완벽할 필요는 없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사실 완벽은 도달할 수 없는 목표입니다. 완벽한 숫자가 드문 것처럼 완벽한 사람들도 드물어요. 여러분의 불완전함을 받아들이고 그것들이 여러분을 독특하고 특별하게 만든다는 것을 인식하세요.
모든 좋은 책을 읽는 것은 지난 세기의 가장 훌륭한 사람들과의 대화와 같다.
이제 데카르트 자신을 포함한 역사상 가장 위대한 사람들에 둘러싸여 있는 자신을 상상해 보세요. 이 뛰어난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고 그들의 지식과 지혜를 흡수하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이 비전을 통해 영감과 동기부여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행은 거의 다른 세계의 사람들과 이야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좋은 책을 읽는 것이 여러분을 다른 시간과 장소로 이동시킬 수 있는 것처럼 여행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계속해서 깊은 호흡을 할 때 새롭고 흥미로운 장소에 있는 여러분 자신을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 주변의 광경, 소리, 냄새를 상상하고 여러분 자신이 세상과 그 안에 있는 사람들과 더 연결되는 것을 느껴보세요.
가장 위대한 마음은 가장 위대한 악덕과 가장 위대한 미덕을 가질 수 있다.
모든 사람들은 그들이 얼마나 똑똑하거나 성취했더라도 실수를 하거나 부정적인 행동을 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다른 사람을 너무 가혹하게 평가하지 말고 그들을 좌지우지하지 마십시오. 모든 사람은 인간이고 우리 모두는 좋은 행동과 나쁜 행동 모두에 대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잠을 자는 것에 익숙하고 제 꿈에서 미치광이가 깨어 있을 때 상상하는 것과 같은 것을 상상합니다.
명상이 끝날 무렵에 여러분은 꿈이 강력하고 상상력이 풍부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여러분이 성취하고 싶은 것을 아무리 크고 작은 것이라도 상상하고 시각화할 수 있도록 하세요. 당신의 마음이 방황하게 하고 무엇이 될 수 있는지의 가능성을 탐구합니다. 이 명상이 끝나갈 때 몇 번 심호흡을 하고 여러분의 초점을 현재의 순간으로 돌려놓으세요. 여러분이 여기에 있고 여러분은 살아있으며 위대한 일들을 성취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다니면서 하루를 보내세요. 르네 데카르트의 영감을 받은 명상 세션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당신이 차분하고 중심적이며 영감을 얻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